드로아에서 아소도까지 걸으면서 많이 고민했다고 했잖아요. 저도 그 설교를 들으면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집에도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든지 기도를 짧고 굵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고민을 해가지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가셔서 복음 통일 기도를 하시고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세 번 크게 우리가 한번 부르짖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냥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여, 복음으로 남북이 통일되게 하소서. 주여, 복음으로 보수와 진보가 통일되게 하소서. 주여, 복음으로 지역과 세대가 통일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